스윔플림의 모토는 swim free로 즐겁고 자유로운 수영을 하자는 뜻입니다. 저희 스윔플림은 2015년 카잔 세계 마스터즈 대회, 그리고 2017년 부다페스트, 그리고 2019년 광주 세계 마스터즈 대회까지 3회 연속 출전한 국내 유일팀입니다. 세계 마스터즈 대회 출전을 대비해서 저희가 홍콩 마스터즈 대회 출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국내에는 없는 평영 200m, 자유형 800m라든지 장거리 종목의 기준 기록을 만들 수 있고 다른 나라 선수와 함께 뛰어볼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필수라고 생각하고,
진정 수영을 즐기고 행복하게 수영을 할 수 있는 팀이라고 생각해서 스윔플림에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한국을 세계에 알리는 축제의 장이었으면 하고요. 세계 수영인들과 같이 수영을 즐길 수 있었으면 합니다.
이번에는 주인된 입장으로 대회를 맞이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요. 저와 같은 취미를 가진 세계인들의 축제라고 생각하고 부담 없이 대회를 즐기고 싶습니다.
이번 대회를 계기로 아마추어 수영의 저변이 확대되고 한층 더 실력이 업그레이드되어 있는 기회가 되었으면 합니다.
2019 광주 FINA 세계 수영선수권대회
화이팅!